안녕하세요. 안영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 파에 빠진 두부입니다. 두부가 파소스에 빠진다는 의미고요. 또 두부가 파와 사랑에 빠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고소한 두부와 달콤 짭짤한 소스가 만나서 어느 누구라도 좋아할 만한 두부 반찬입니다. 재료 보겠습니다. 두부는 큰 사이즈로 한 모가 있으면 됩니다. 보통 500-600g 정도 하거든요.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난 집에 작은 두부가 있는데 작은 두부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작은 두부 2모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늘은 다져서 2큰술 필요하고요. 파는 송송 썰어서 반컵 정도 필요합니다. 부재료는 두부를 코팅할 녹말가루하고 그다음에 간장, 정종, 설탕, 식초, 물, 소금 이렇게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재료였습니다. 두부를 썰겠습니다. 두부는 4등분이나 5등분 내시면 되는데 저는 4등분을 내겠습니다. 두부가 도톰한 것이 요리 완성되고 나서 왠지 조금 더 맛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자, 이렇게 썰어 놓은 김에 여기다 아예 소금, 후추 간까지 하겠습니다. 소금 한 꼬집으로 전체 다 뿌립니다. 후춧가루도 약간 뿌리겠습니다. 두부에 녹말가루 코팅을 하겠습니다. 녹말가루는 반컵 정도 준비해서 골고루 입힙니다. 독일에 계신 분들은 아시아마트에 가면 감자 전분을 찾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타피오카 전분 사용하시면 됩니다. 타피오카 전분은 언제나 있습니다. 소스에 들어가는 파는 그렇게 곱게 썰지 않습니다. 그냥 반만 갈라서 조금 입자가 살아있게 썰어주십니다.
소스를 섞겠습니다. 간장 2큰술, 설탕 1큰술, 정종 1큰술, 정종이 없다면 소주나 보드카라도 좋습니다. 물 1큰술, 식초 1작은술, 소금 4분의 1 작은술 넣습니다. 녹말가루가 코팅된 두부를 지지겠습니다. 식용유를 살짝 넉넉히 넣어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튀기듯이 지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두부를 넣는데 이 두부가 코팅된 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그럴 때는 그냥 조금 더 묻혀주시면 됩니다. 녹말가루를. 이렇게 해서 앞면 뒷면 3분씩 지지시면 됩니다. 약불에 하셔야 됩니다. 3분이 지나서 뒤집겠습니다. 이대로 3분만 더 지지겠습니다. 이대로 지져서 그냥 초간장 찍어 드셔도 맛있겠죠? 다 뒤집어서 3분이 지났으면 이제는 여기 있는 식용유를 좀 덜어내겠습니다. 한 큰술 정도만 남기시고요. 그 다음에 두부를 위로 좀 밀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계속 약한 불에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식구들이 많아서 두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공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두부를 건져내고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어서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 파와 마늘은 향이 우러나게 충분히 볶습니다. 우리는 소스를 넣고 오래 졸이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볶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불기가 이쪽으로 오게 가능한 후라이팬에 살짝 위로 밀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파향이 올라오네요. 이럴 때 소스를 넣는데 밑에 설탕과 소금이 가라앉지 않게 잘 섞어서 넣어주십니다. 소스를 두부 위에 얹어주시고요. 오래 끓이지 않습니다. 후추가루 살짝, 참기름 살짝 넣습니다. 자, 파에 빠진 두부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접시에 담겠습니다.
오이에 칼집을 내서 소금에 절였습니다. 두부 한 모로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맛있는 두부 반찬이 완성되었습니다. 메인 디시로 내놓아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 사는 우리 동생은 매일 아침마다 딸과 사위를 위해서 아침 식사 준비하느라고 바쁘다 하는데요. 보고 잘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독일에 계신 저희 지인 중 한 분은 채식주의자인데요. 그분께도 반가운 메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파에 빠진 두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